사건 10장 평화 시스템 구축. 2036년 6월 준혁은 중대한 결정을 내렸다. 이제 경제적 상호의존만으로는 부족해. 제도적인 평화유지 장치가 필요해. 각국 정상들이 모인 화상회의에서 준혁이 제안했다. 대륙평화협정을 체결하자고 제안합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우즈베키스탄 대통령이 물었다. 간단합니다. 역내 어떤 갈등이 발생하더라도 무력이 아닌 경제적 협의를 통해 해결한다는 원칙이죠. 몽골 대통령이 관심을 보였다. 구체적인 메커니즘은? 갈등 당사국의 PIM 생태계 참여를 일시 중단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해당 국가는 즉시 경제적 손실을 입게 되죠. 8월 첫 번째 시험대가 왔다. 카자흐스탄과 키르기스스탄 사이에 수자원 분쟁이 발생했다. 전통적이라면 군사적 긴장이 고조될 상황이었어요. 외교 전문가가 분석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어요. 양국 모두 즉시 PIM 중재위원회에 중재를 요청했다. 무력 충돌이 일어나면 우리 모두 PIM 시스템에서 배제될 수 있어요. 그건 국가적 재앙이죠. 카자흐스탄 외무장관의 말이었다. 2주간의 협상 끝에 평화적 해결책이 마련되었다. 수자원 공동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양국이 공동으로 수력발전소를 운영하기로 했어요. 분쟁이 협력으로 바뀐 거죠. 10월 평화배당금 제도가 도입되었다. 역내에서 1년간 무력 충돌이 없으면 모든 참여국에 추가 배당금을 지급합니다. 준혁의 발표에 각국 정상들이 환영했다. 평화를 유지할수록 더 많은 경제적 이익을 얻는 구조네요. 맞습니다. 전쟁이나 갈등은 이제 경제적으로도 완전히 손해가 되는 선택이 되었어요. 실제로 효과는 즉시 나타났다. 몇 가지 작은 분쟁들이 발생했지만 모두 대화를 통해 신속하게 해결되었다. 우리 국민들이 평화 배당금을 받지 못하게 할 수는 없잖아요. 한 정상의 농담 반 진담 반 발언이었다. 11월 새로운 거버넌스 시스템이 구축되었다. 대륙평화위원회를 정식 출범시킵니다. 각국에서 파견된 대표들이 상시 협의체를 구성했다. 분쟁 예방, 조기 경보, 신속 중재. 모든 단계에서 체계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더 중요한 건 젊은 세대의 참여였다. 각국 청년 대표들도 위원회에 참여합니다. PIM 장학금 수혜자들이 중심이 되어 청년 평화 네트워크를 구성했다. 기성세대의 갈등과 편견에 얽매이지 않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준혁이 청년 대표들에게 당부했다. 12월 평화 시스템의 진정한 힘이 드러났다.
유엔에서 대륙 평화 모델을 전 세계 분쟁 지역에 적용하고 싶다고 제안해왔어요. 아프리카, 중동, 남미. 갈등이 끊이지 않는 지역들이 우리 모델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제적 인정이었다. 노벨평화상 위원회에서도 연락이 왔다. PIM 평화 시스템이 노벨 평화상 후보로 추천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준혁은 담담했다. 상이 중요한 게 아니야. 진짜 평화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게 중요하지. 연지가 물었다. 진짜 평화라면? 사람들이 서로를 적으로 보지 않고 동반자로 보는 것. 갈등보다는 협력이 더 이익이 된다는 걸 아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준혁이 창밖의 평화로운 도시를 바라보며 말했다. 다음 세대 아이들이 전쟁이나 갈등을 걱정하지 않고 꿈을 키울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것. 경제적 상호의존과 제도적 장치, 그리고 문화적 이해가 결합된 평화 시스템이 마침내 완성되었다. 사건 11장 새로운 리더십의 등장. 2037년 3월 준혁은 특별한 손님들을 맞이했다. 박알렉산드르, MIT 박사과정을 마치고 돌아왔구나. 독립운동가 후손인 그는 이제 완벽한 한국어로 대화했다. 할아버지의 뜻을 이어받아 조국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박민준, 옥스퍼드에서의 연구는 어땠나? 윤동주 장학금 수혜자였던 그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제안했다. AI 기반 평화 예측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갈등의 조짐을 사전에 감지해서 예방하는 시스템이죠. 준혁은 두 젊은이를 보며 뿌듯했다. 이제 진짜 후계자들이 나타났네. 5월 차세대 리더들의 프로젝트가 시작되었다. 평화 AI 프로젝트를 발표합니다. 박알렉산드르가 기자회견에서 설명했다. 각 지역의 경제 지표, 사회 갈등 수준, 문화 교류 정도 등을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분쟁 가능성을 예측합니다. 만약 위험 신호가 감지되면 즉시 해당 지역에 문화 교류 프로그램과 경제 협력 사업을 집중 투입해서 갈등을 사전에 해소시킵니다. 박민준도 자신의 프로젝트를 소개했다. 언어 장벽 제로 프로젝트입니다. 메타버스에서 실시간 번역뿐만 아니라 문화적 맥락까지 전달하는 시스템이죠. 어떤 의미인가요? 단순히 단어를 번역하는 게 아니라 그 말 속에 담긴 감정과 문화적 배경까지 상대방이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겁니다. 8월 젊은 리더들의 제안으로 혁신적인 기구가 만들어졌다. 대륙청년의회를 설립합니다. 각국에서 선발된 30세 이하 젊은이들이 모였다. 기성 정치인들과는 다른 관점에서 대륙의 미래를 설계해보자. 이화여대 출신 독립운동가 후손인 김수진이 초대 의장에 선출되었다. 우리 세대는 국경의 의미가 다릅니다. 메타버스에서 자란 우리에게 나라의 경계는 그저 행정구역일 뿐이에요. 청년의회의 첫 번째 의제는 파격적이었다.
대륙 시민권 제도를 도입하자. 구부족 12국 어디든 자유롭게 거주하고 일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하는 거죠. 10월 준혁은 자신의 역할 변화를 실감했다. 이제 내가 직접 나서서 결정할 필요가 없어졌네. 연지가 동감했다. 젊은 친구들이 우리보다 훨씬 창의적이고 진보적인 아이디어를 내놓고 있어요. 실제로 청년의회에서 제안된 정책들은 기성세대의 상상을 뛰어넘었다. 대륙 공통 교육과정을 만들어서 어느 나라 학교를 다녀도 동일한 교육을 받을 수 있게 하자. 환경 보호를 위한 대륙 단위 탄소 거래제를 도입하자. 문화 다양성 보존을 위한 전통기술 아카이브를 구축하자. 12월 준혁은 중요한 발표를 준비했다. 내년부터 PIM의 일상 운영에서 한 발 물러나겠습니다. 대표님이 물러나신다는 건가요? 팀원들이 놀랐다. 물러나는 게 아니라 역할을 바꾸는 거야. 이제 젊은 세대가 주도하고 나는 조언자 역할을 할 때가 됐어. 연지도 비슷한 결정을 내렸다. 저도 우즈베키스탄에서 차세대 리더들에게 자리를 물려주겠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뭘 할 건가요? 더 큰 꿈을 꿀 거야. 준혁의 눈에 새로운 비전이 떠올랐다. 구부족 12국 모델을 아프리카와 남미에도 적용하는 거야. 전 세계가 하나의 평화로운 생태계가 될 때까지. 그날 밤 준혁과 연지는 함께 미래를 그려보았다. 우리가 씨앗을 뿌렸다면 이제 젊은 세대가 그것을 거대한 숲으로 키워나갈 거야. 그들은 우리보다 훨씬 더 멀리 볼 수 있을 거예요. 연지가 동의했다. 국경도 인종도 종교도 넘어서서 진정한 지구촌을 만들어낼 거야. 준혁이 하늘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이 땅을 위해 목숨 바쳐 희생하신 분들이여, 이제 조금씩 당신들께서 꿈꾸었던 세상에 다가가고 있는 것 같아요. 새로운 세대의 리더십이 등장하면서 PIM은 창립자의 비전을 넘어 더 큰 가능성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사건 12장 미래를 향한 전진. 2037년 8월 준혁은 72세가 되었다. 김준혁은 새로운 경제 생태계의 창조자가 되어 있었다. 하지만 그의 여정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연지야, 이제 우리의 다음 무대를 정해야 할 때가 왔어. 어떤 무대 말씀이신가요? 아프리카야. 그 대륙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 준혁의 눈에는 새로운 대륙을 향한 열정이 타오르고 있었다. 아프리카 54개국. 풍부한 자원과 젊은 인구, 하지만 여전히 빈곤과 갈등에 시달리고 있지. 구부족 12국 모델을 적용할 수 있을까요? 물론이야. 하지만 더 진화된 형태로.
10월 아프리카 프로젝트 기획이 시작되었다. 이번에는 처음부터 완전히 현지 주도로 진행하자. 준혁의 새로운 방침이었다. 우리는 기술과 자본만 제공하고 실제 운영은 현지 청년들이 주도하는 거야. 박알렉산드르가 아프리카 프로젝트 총책임자로 임명되었다. 케냐의 나이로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왜 나이로비인가? 동아프리카의 허브 역할을 하는 도시이고 무엇보다 젊은 인구 비율이 높아서 우리 모델을 가장 빨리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지 파트너로는 나이로비 대학교 컴퓨터공학과를 졸업한 젊은 기업가 카마우가 선정되었다. 아프리카만의 독특한 문화와 한국의 기술이 만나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 정말 기대돼요. 12월 첫 번째 성과가 나왔다. 나이로비 스마트팜에서 현지 전통 작물인 우갈리 재료를 AI 방식으로 재배하는 데 성공했어요. 수확량이 기존 방식 대비 500% 증가했습니다. 박알렉산드르의 보고에 준혁은 미소 지었다. 역시 젊은 세대는 다르네. 우리보다 훨씬 빠르게 적응하고 있어. 더 놀라운 건 문화융합이었다. 아프리카 전통 타악기와 한국 사물놀이가 만나서 새로운 음악 장르가 탄생했어요. 앞으로 코리안 비트라고 부르고 있는데 젊은이들 사이에서 폭발적 인기예요. 2038년 3월 준혁은 중요한 선언을 했다. 이제 PIM의 모든 일상 운영을 차세대에게 완전히 맡기겠습니다. 저는 환인제천문 재단을 설립해서 전 세계 평화활동에 집중하겠습니다. 환인제천문. 단군 신화에 나오는 환인의 가르침을 현대에 구현하는 재단이었다. 홍익인간의 정신으로 전 인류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재단의 목표입니다. 박알렉산드르가 PIM 그룹의 새로운 회장으로, 박민준이 기술 총괄로, 김수진이 문화교류 담당으로 임명되었다. 우리는 선배님들이 만들어주신 토대 위에서 더 큰 꿈을 이루겠습니다. 박알렉산드르가 다짐했다. 아프리카, 남미, 그리고 언젠가는 전 세계가 하나의 평화로운 생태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6월 환인제천문재단의 첫 프로젝트가 발표되었다. 전 세계 분쟁 지역에 평화교육센터를 설립하겠습니다. 준혁이 유엔 본부에서 발표했다. 중동, 아프리카, 동유럽. 갈등이 끊이지 않는 지역의 젊은이들에게 평화로운 공존의 방법을 가르치겠습니다. 재원은 어떻게 마련하시겠습니까? PIM 창립자로서 받을 수 있는 배당금 전액을 재단에 기부하겠습니다. 연간 약 10조 원 규모입니다.
회의장에서 탄성이 터져나왔다. 그해 연말 준혁은 연지와 함께 처음으로 환인제천문을 바라보았다. 서울 남산에 세워진 작은 건물이었지만 그 의미는 컸다. 이곳에서 전 세계 평화를 위한 모든 계획이 수립될 거야. 1000년 후에도 이 정신이 이어질까요? 연지가 물었다. 그렇게 만들어야지. 우리가 시작한 이 평화의 불씨가 영원히 꺼지지 않도록. 준혁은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준혁 그는 과거 28대 환인제천문의 문주로서 이제 천년의 시공을 넘어 그 새천년 평화의 시작을 만들었다. 미래를 향한 전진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 에필로그 새로운 세상의 시작. 2038년 어느 가을밤, 준혁은 홀로 환인제천문에 앉아 있었다. 문득 검은 옷을 입은 노인 3명이 조용히 나타났다. 28대 문주님, 오랜 기다림 끝에 뵙게 되었습니다. 준혁은 놀라지 않았다. 어쩐지 이들의 방문을 예감하고 있었던 것 같았다. 조이선인들이시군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1000년 동안 이 순간을 기다려왔습니다. 가장 연장자로 보이는 노인이 말했다. 선대의 유지에 따라 구부족 12개국이 서로 소통하고 환인제천문이 세워질 때까지는 모습을 드러내지 말라 하셨습니다. 이제야 그 금기가 풀렸습니다. 새로 태어난 봉황혈맥에게 전해줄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입니까? 물이 고이면 썩는 법입니다. 아무리 좋은 시스템도 독점하면 부패하기 마련이죠. 노인은 천천히 설명을 시작했다. 문주님께서 이룩하신 PIM 체계는 훌륭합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해요. 무엇이 더 필요한가요? 견제와 균형입니다. PIM 그룹 외에 독립적인 8개의 대기업 집단을 육성해야 합니다. 두 번째 노인이 이어받았다. 각 그룹은 서로 다른 영역에서 활동하되 PIM과 경쟁하면서도 협력하는 관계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36천강을 두어 이 대그룹들이 놓칠 수 있는 틈새 시장을 담당하게 하고, 세 번째 노인이 말했다. 28숙을 두어 모든 그룹들이 버는 수익의 일부를 평화 유지와 자선 활동에 사용하도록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제 역할은? 준혁이 물었다. 문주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조율하되 직접 개입하지는 마십시오. 힘은 있으되 간섭하지 말고 평화를 지원하라는 뜻입니다. 노인들은 또 다른 계획을 제시했다. 한민족의 후예로 추정되는 묘족과 라후족 그리고 메기족의 후손이 거주하는 지역에도 특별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중국 남부와 동남아시아 지역, 그리고 아메리카 인디언과 멕시코 원주민의 후손이 사는 지역을 말씀하시군요. 맞습니다. 대륙철도가 지나가지 않는 곳이지만 우리 혈족들이 살고 있는 곳입니다. 그곳에도 병원과 교육시설을 건설하고 장학제도를 지원해야 합니다.
2039년 이 거대한 계획이 실행되기 시작했다. 묘족이 거주하는 중국 귀주성에 첫 번째 한민족 의료센터가 설립되었다. 정말 우리와 같은 혈족이라는 게 느껴져요. 현지를 방문한 의료진이 놀라며 말했다. 언어는 다르지만 정서나 문화적 습관이 너무 비슷해요. 라후족 거주 지역인 미얀마에도 교육센터가 들어섰다. 아이들 얼굴을 보니 정말 한국 아이들 같아요. 파견된 교사가 감동했다. 특히 음악에 대한 감수성이 놀라워요. 우리 전통 가락을 금방 따라 부르더라고요. 2040년 8개 대기업 집단이 모두 설립 완료되었다. 신라그룹은 우주항공 산업을, 백제그룹은 해양기술을, 고구려그룹은 방위산업을 담당합니다. 가야그룹은 문화 콘텐츠를, 조선그룹은 전통기술 현대화를, 고려그룹은 교육사업을 맡았고요. 대한그룹은 환경기술을, 한국그룹은 의료기술을 전담합니다. 각 그룹은 독립적으로 운영되면서도 전체적인 조화를 이루었다. 36천강은 소상공인과 중소기업들을 지원하는 역할을, 28숙은 모든 그룹의 수익 중 일정 비율을 평화와 자선활동에 사용하는 역할을 담당했다. 그해 연말 준혁은 환인제천문에서 마지막 기록을 남겼다. 지금까지 남을 밟고 올라서고 남을 침략해서 지배하던 용의 시대는 끝나고 만인이 만인을 위하는 평화의 시대, 봉황의 시대가 시작되었다. 먼 옛날 배달국을 세우시고 배달국의 후손들과 나라를 보호하기 위해 만든 환인제천문이 환웅천황의 가르침이었던 홍익인간의 이념을 28대 환인제천문의 문주였던 내가 천년의 시공을 넘어 이제야 그 시작을 만들었다. 그는 펜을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보았다. 평화로운 세상이 펼쳐져 있었다. 서로 다른 나라, 서로 다른 민족이지만 하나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세상. 환인제천문의 후예들이여 기억하라. 힘은 있으되 간섭하지 말고 평화를 지원하고 포용하라. 세상을 보살펴라 천손의 후손들이여. 준혁의 외침이 밤하늘에 울려 퍼졌다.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다.